자, 네. 이 little하고 no는 거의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or이랑 묶어주면은 거의 없다라는 뜻이에요. 해석이. 관점의 다양성이 거의 없다면, 관점의 다양성이 거의 없다면 모든 과학자들이 보고 생각하고, 이거 동사죠. 질문하는 건 세상에 대해서 유사한 방식으로 질문을 하고 있다면, 그러면 결국은 관점이 또 다양성이 없다면이라는 의미겠죠? 왜냐면 이게 다양한이 아니라 유사한 방식으로 질문하고 생각하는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같은 말인 거야. 이 구절 전체가. 그래서 그들은 그러면 그들은 will not, 어떤 한 공동체로서는 will not be as objective as, 여기까지 끊어서 보면은 객관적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만난 이 두 개의 as는 뭐냐? 첫 번째 as는 뭐뭐로서 전치사고 요거. 그다음 두 번째 as는 비교급이죠? as as. 그들이 유지하고 있는 그들 혹은 최소한은 열망 되기를 열망하는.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그들 모습대로, 이게 이제 있는 그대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They are 하면은 보통 be동사가 존재의 뜻이 있어요. 쓸게요. 존재하다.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은 그들이 존재하는, 즉 그들이 있는 모습대로 유지하는 혹은 최소한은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그죠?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객관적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여기 잠깐만. 요게 그 생략된 게 있어요. 여기 요거 objective가 생략됐어요. 여기다가 objective를 써볼게요. 그러면은 비교급이니까 요거 as as를 썼기 때문에 요거를 중심으로 뒤쪽도 생략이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요게 생략됐다 보시면 돼요. 그럼 해석을 다시 하면은 최소한 객관적이기를 원하는, 아니면 객관적인 상태를 그들이 유지하는 것만큼 객관적이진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들이 객관적이곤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네, 전체적인 내용은. 그러면 해결책은 뭘까요? 객관적일 수 있는 해결책.
요거는 훨씬 더란 뜻이죠. Far. 그러면 훨씬 더 큰 다양성이 있어야 되겠죠? 네. Should be니까. 다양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과학의 실행에 있어서 practice of science. 그리고 성이나 아니면 윤리성이나 아니면 사회적인 문화적인 배경에서. 네. 그렇죠? 훨씬 더 다양성이 커야 합니다. 다음에 네, Science works. 과학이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행되었으니까요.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바로 그들의 호기심을 추구했던 pursue. 뭐에 대한 호기심? 바로 자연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추구했던 그리고 실험했던, 테스트했던, 질문했던 그들의 그리고 각각의 각자의 생각들에 대해서. From 오, 여기도 as as 한 번 더 나왔네요. 여기 as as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써볼게요. 여기 as 다음에 원급 쓰잖아요. 원급. 그리고 as 쓰죠. 그럼 여기 안에 원급이 어디 있어? 원급 여기 있죠? 형용사를 말하는 건데 요거. 요게 원급이죠? 이게 형용사예요. 다양한이라는. 그럼 해석을 하면은 가능한 한, 뒤에서부터 가능한 한 많은 다양한 관점과 각도. 이게 둘 다 관점이에요. 사실 정확히 해석하면, 그죠? 관점과 각도 가능한 한로부터 그들의 혹은 각각의 각자의 사고를 테스트하거나 또는 세상에 대해서 호기심을 품거나 뭐 호기심을 추구하거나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러한 것들이 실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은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동일한 방식으로 처리할 수 없다는 거죠. 과학자들은. 자, 그러면 과학이 이 사람들의 다양한 그룹에 의해서 행해질 때, 그리고 또 만약에 consensus, consensus는 합의라는 뜻이잖아요. 네, 좀 어려운 단어죠. 합의 또는 동의, 합의가 구축이 될 때, builds up, 어떤 특정한 영역에서의 과학 지식의 뭐 양자역학 뭐 이런 지식에서의 그렇게 된다면 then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더 많은 자신감을 confidence 갖게 될 것입니다. 객관성과 진실에 대해서 그것에. 그죠? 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동조하게 되면, 즉 합의하게 되면 그건 맞는 말이라고 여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려운 글은 아니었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